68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가속도가 3t제곱 마이너스 12t 플러스 9라고 할 때 t는 0에서 속도가 k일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골라야 하는데, 먼저 이 가속도를 인수분해해주면 3 곱하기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3이 되고 3 곱하기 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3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얘를 2차함수로 이렇게 나타내면 여기가 1이고 여기가 3이 되게 되는데 3부터 무한대까지는 계속 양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P의 속도는 증가하는 게 맞으므로 기역은 맞는 선지가 됩니다. 니은 선지를 보면 K는 마이너스 4이면 0부터 무한대까지 점 P의 운동 방향이 두 번 바뀌는지를 봐야 되는데, 지금 t는 0에서 속도가 k라고 했기 때문에 k가 마이너스 4가 되면 t가 0에서 속도가 마이너스 4가 된다는 소린데, 속도를 구하기 위해서 얘를 적분해주면 t세제곱 마이너스 6t제곱 플러스 9t인데 이때 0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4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가 마이너스 4가 되게 됩니다. 얘를 인수분해해주면 t 마이너스 1의 제곱 곱하기 t 마이너스 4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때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가 1이고 여기가 4가 되는데 이때는 t가 4일 때만 운동 방향이 바뀌기 때문에 두 번 바뀌지 않고 한 번 바뀌므로 니은은 틀린 선지가 되게 됩니다. 디귿은 시각 t는 0에서 t의 5가 5까지 점 P의 위치의 변화량과 점 P가 움직인 거리가 같도록 하는 K의 최소값은 점 P의 위치의 변화량과 점 P의 움직인 거리가 같도록 하기 위해서는 속도가 0 이상이어야 되는데 속도를 VT라고 할 때 이 VT가 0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이때 지금 3일 때 극소값을 갖기 때문에 t가 3일 때 극소값을 갖기 때문에 V3이 0 이상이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3을 여기다 넣어주면 27 마이너스 54 플러스 27 플러스 k가 0 이상이므로 얘를 계산해주면 k가 0 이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k의 최소값은 0이 맞으므로 디귿은 맞는 선지가 돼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